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을 새롭게 시작하는 날인데 발걸음도 힘차고 보무도 당당하며 하나님을 향한 기대도 가득 채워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한 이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그냥 말로 믿음 믿음에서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 중심에 있어야 될 것이 약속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약속을 빼놓고는 믿음이 성립되지 않아요. 믿음은 우리가 그냥 말로 믿음 이렇게 말하지만, 그냥 쉽게 말하지만 믿음의 바탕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 있을 때 믿음이 성립된다는 사실, 이거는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약속의 말씀이 있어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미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간직해야 되고, 약속의 말씀 위에서 약속의 말씀을 내가 간직함으로 그 약속을 믿으니 그에게 믿음이 <clears throat> 자리 잡게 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정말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은 그냥 교회 다니면 믿음인 줄 알아요. 예배 참석하면 믿음인 줄 알아요. 그냥 믿음을 추상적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믿음 아니에요. 정말 예배당에 가서 예배 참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도 듣고 찬양도 하고 이러는 것들 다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그 이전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기 때문에 찬양하고, 약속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고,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더 깊은 뜻을 알기 위해서 성경을 보고 설교도 듣고 하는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사실상 약속을 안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거기에 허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외면하고 있잖아요. 가장 핵심 부분을 잊어버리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형식에 치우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형식이 된다면 이거는 개선의 가능성이 없어져요.
믿음은 절대 가치입니다. 절대적인 겁니다. 그래서 절대 가치인 믿음의 절대적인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은 제가 가끔 설명드리지만 이미 이루어진 약속이 있고 앞으로 이루어질 약속이 있어요. 근데 이미 이루어진 약속은 이루어졌기 때문에 약속이라고 하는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이미 이루어진 것은 약속이 아니잖아요. 이루어지기 전에 주신 것이 약속인 것이고, 근데 때가 되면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루어진 약속을 된 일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된 일. 그리고 이루어질 약속을 될 일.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된 일과 될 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된 일보다 될 일, 앞으로 남은 일, 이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될 일, 앞으로 남은 일들이 어떤 일들이 남아있는가를 알아야 우리가 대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특히 될 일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 말씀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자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자 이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보화를 캐내자 이거예요. 아니 아무리 저 산에, 저 그럼 저, 예? 이 가야산에 금맥이 있다고 해요. 금맥. 예? 금맥이 있는 걸 아는데 쳐다만 보고 있다면, 야, 저기 금맥이 있다. 금맥. 어, 금맥 있네. 그런다고 해서 그 금이 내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금맥이 있는, 있는 것을 알면 산을 사든지 아니면 어떤 방법으로 거기에 이제 그 동굴을 뚫고 그 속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금을 캐내야 재산이 되고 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굴을 뚫고 들어가서 금맥을 찾아가지고 금을 캐내야 되는 이 수고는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믿음도 똑같다고 봐요. 하나님이신 약속의 말씀을 속으로 파고 들어가야죠. 그래서 성경을 봐야 되고 성경을 연구해야 되고 성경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속에서 금맥을 찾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성경에 소홀히 하는 사람은 약속의 믿음을 가지기가 어려워요. 성경에 소홀히 하면. 어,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성경의 말씀보다 어떤 사람의 말에 더 비중을 두는 어리석은 자들이 있더라고요. 진짜 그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사람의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 말을 해서도 성경에 위배된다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중요한 겁니다. 성경의 인도함을 따라가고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고 성경의 지시를 우리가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방향으로 가자는 것이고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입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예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 인치신 자다 이겁니다. 예, 인치신 자, 아들로 인을 치신 거지요, 예수님을. 그런데 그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아라. 지금 이 말씀을 이십칠 절에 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앞부분에는 무슨 말씀이 나와요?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는 이 내용의 뒤를 이어서 썩는 양식으로 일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썩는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땅에서 나오는 거지요. 육신이 먹어야 되는 땅의 양식들. 그런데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은 땅의 양식만을 위해서 일하면 안 되죠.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어차피 땅의 것을 위해서 사니까 땅의 것을 취하고 땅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게 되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서 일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이거는 영의 양식인 거죠. 말씀입니다. 약속의 말씀. 그것을 위해서 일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육신은 땅에서 나는 것을 양식으로 먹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는 육신도 있지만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있잖아요. 그런데 영은 땅의 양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양식으로 사는 것이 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양식이 다 필요한 거예요. 땅의 양식도 필요하고 하늘의 양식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사는데 사실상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늘의 양식이에요. 썩지 아니하는 하늘의 양식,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양식. 그 양식을 위해서 그 양식을 우리가 먹어야 되고 그 양식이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 일이 중요하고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의 양식을 먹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땅의 것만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땅의 것만 취하겠다 그러고 그냥 욕심이 가득 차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땅의 것을 더 가지려고 하는데 그 심보가 뭐예요? 과시하려는 거거든요. 사람들에게. 자기를 과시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발상부터가 잘못된 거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증명해야 되고 하나님을 나타내야 되고 하나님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그런데 자기를 과시하려고 한다? 이거는 벌써 시작이 다른 거잖아요. 출발이 다른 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누가 주느냐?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그랬어요. 인자가 주신다. 그런데 인자가 누구냐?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의 인치신 자니라. 결국 예수님이거든요. 영생하도록 있는 생명의 양식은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땅의 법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법을 지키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은 그에게 영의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원래 영원을 사모하도록 하나님이 만들으셨거든요. 영적인 동물이잖아요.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사람 속에는 어떤 본능적으로 신에 대한 이 어떤 종교심 이런 게 다 있거든요. 동물들은 그런 게 없잖아요. 종교심 뭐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근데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신을 찾고 하나님을 찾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음, 그 하나님이신 마음을 따라가야 되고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그 제한이 어디서 오느냐 하면 육신의 욕심에서 오는 거예요. 그것을 차단시켜요. 욕심이. 욕심이 하나님의 길을 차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땅의 욕심이 커질수록 하나님은 그냥 말뿐이고 자기가 주인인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인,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며 살아야 되는데 자기가 자기 주인으로 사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 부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하나 부자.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나는 부자다 뭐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네 재산을 오늘 밤 내 생명을 가져가면 네 그 재산이 다 누구 것이 되겠느냐. 어리석은 부자지요. 그게 다 자기 건 줄 아는 거예요. 생명도 자기 건 줄 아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다 하나님께 속한 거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위해 살자 이겁니다. 손해볼 거 전혀 없거든요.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손해볼 일 전혀 없어요. 오히려 더 얻을 게 많아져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길을 열어주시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땅의 것을 위해서, 땅의 양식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늘의 양식을 위해서 살자 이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